디유 어디로 갔었어?
가방 있는 방향으로 가려다가 죽었어요. 맞음.
아니, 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
이야, 이야. 아, 행복하다.
<laughs> 자 잠깐만 이 좀 영혼이 빠져있는데 디유님 목소리. 잠깐만 디유님 뜻인가?
아, 죄송해요. 이 얼마 만에 여자만 있는 합방인가 너무 행복해. 아, 여자다.
아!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도 여자들만 있던 합방을 마지막으로 한 게 언젠지 잘 기억이 안 나.
그니까.
어쩐지 기억도 안 나요. 매번 그런 느낌이었어.
음.
맨날 때리려고 부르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안 때릴 거잖아요, 맞죠? 왜 아무 말도 없죠?
음.
때릴 거예요?
아 아아아아 아.
저기요?
아, 음.
뭐야? 설마 근데 우리가 게임 중에 갑자기 야발이나 코발을 터진 않겠죠? <laughs> 우리, 우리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기를 바래요.
오, 오늘 사실 제가 엄청 좋아하는 분들로 열심히 모은 파티예요.
두려워. 어.
정말?
그 게임 선택이
설레버려 진짜.
에이.
잘못되었을까요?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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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 아니, 근데 그건 진짜 아님. 아니, 왜 이렇게 북구쟁이가 되셨지?
그럼 뭐라?
옌룡이가 이 사람들은 편한데 주최자라는 게 되게 부담이 되는 거네 지금.
아니, 완전 인프피 애기년데 지금?
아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저 M,
그러니까.
와.
엠에프피예요.
거짓말 치지 마!
아니,
얘 너 오늘만큼은 이 압수.
그,
<laughs> 애가 쭈그라니까 더 불쌍해 보여.
뭐야?
어떡해. 아
내가 알던 또라이 어디 갔어?
아.
근데 저는 다른 분들이랑 얘기 좀 해봤는데 마레님이랑은 사실 방송에서 처음 뵈가지고.
맞아요. 저희 방송
아.
아.
처음이에요.
대박, 대박!
음, 마레님도 약간 똑 부러지는 성격이신 것 같아요.
아 저요? 아 사실은 그 허당이란 소리를 많이 들어서 예 그러니까 구멍이 숭숭 나 있더라고요.
에? 그래요?
약간 <laughs> 제가 이렇게 말하면 좀 민망하실 수도 있는데 약간 그 니케 코스프레 하는 거랑 그
네. <gasps>
와.
어 약간 공주님 소리 들은 거랑 네 유튜브를 근데 유튜브를 진짜 많이 봤거든요 설백님 거를.
에? 아니, 봐도 왜 그런 걸.
아.
예.
아 설백 부끄러워하는 게 진짜 진짜 봤었어요.
<laughs>
어.
오, 니케
그래 이거야 이거! 이걸 원했어! 아.
아니야, 초면에 이런 얘기 할 줄 몰랐지, 우리.
아, 진짜 좋다.
예.
분내 나요. 아, 아,
내가 옆 모니터에 디유님 방송 잠깐 틀어놨는데 디유님 표정이.
여자!
와!
아,
이거는 테토를 넘어서 약간 땀내잖아요.
내가 봤을 때 한 손에 맥주 들고 계셔.
리얼.
저는 가만히 있어도 좋으니까 빨리 셋이서 대화 좀 해봐요. 옆에서 좀 볼게요. 제가 진짜 여자들만 모이는 합방이 진짜 너무 오랜만이라.
너무 흥분했네요.
아, 말이 근데 맞긴 해.
죄송해요. 아니 흥분을 왜?
근데 나도 오랜만이긴 해.
진짜.
여자들만 있는 합방.
아, 그래요?
진짜요?
같은 엠씨엔 친구들이랑 많이 놀다 보니까 항상 분내 채우는 용도로 저를 이제 제가 불려가는 <laughs> 포지션이었.
<laughs>
아, 근데 여기 확실히 멤버를 좀 잘 짠 게 공룡, 해룡, 킹장룡 이렇게 <laughs> 조합이.
어, 설백님도 그러면 뭐 하나 끼죠?
진짜.
나 룡 들어가는 게 있나?
푸, 푸른 눈의 백룡.
옐룡아, 벽 보고 있어. 옐룡.
어, 벌 받는다.
<laughs> 아.
분내룡 어때요? 분내룡.
분내.
근데 설백님 페이커야.
제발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
<laughs>
왜?
진짜야. 나,
왜?
어?
나랑 같이 한,
이상한 소리.
어.
한방도에서 항상 페이커였는데 완전 멋있었는데.
아니야.
아, 게임 피지컬이 지리셔? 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진짜 게임 피지컬 안 돼요. 안 되는데 제 합방했던 멤버들이 게임이란 걸 애초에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이라서 이제 상대적으로 제가 좀 더
아.
음.
예, 괜찮아 보였던 거지 제가 그렇게 잘하지
음.
아.
않습니다.
그러면 상대적 페이커.
상대적으로.
페이커는 일단 놓을 생각이 없는 거지, 옐룡아. 어.
응.
<laughs> 나 악플 달리기 싫다고.
<laughs>
<laughs>
어, 그러면 이제 슬슬 게임 한번 들어가 볼까나요?
아,
Let's go,
까요.
갈까요?
좋아요.
let's go.
오, 오늘 합방은 피크! 와!
무슨 게임이죠?
와!
산을 오르는 게임이에요. 아마도.
과연 그녀들은 정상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인가?
Let's go!
자, 저기 산 보이시나요?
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어, 뭐예요?
지금 연기가 나는 저기까지 저희가 등반을 해야 합니다.
꽤 높아 보이는데요?
어, 흐아이. 아이.
잠깐
화이팅
에너지가,
기다렸다가 해야 되나?
화이팅!
에너지가 없어!
올라갈 수 있어!
못 타!
아, 이렇게 기어갈 수 있구나.
에너지 없다, 에너지.
으야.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어요. 이렇게
오!
오, 이, 이, 이,
우클릭 하시면 이렇게 손을 내미는 게 손을 잡아!
예!
아이고!
<laughs>
손을 잡아!
이거 잡아.
이, 아!
오, 오!
됐다.
오!
나이스!
그렇지!
오, 저렇게
너무
이렇게
잡히는구나.
감동적인 게임이야.
친구들
어.
손!
와, 됐다!
나이스!
아.
좋았다, 좋았다. 아니, 설백님 고여가지고 벌써 저기 있네. <laughs> 자, 뭐야?
어.
뭐야? 어, 어, 안개?
어? 안, 어.
안개가 피어오릅니다. 이제 저희가 빠르게 올라가지 않으면 저 안개가 저희를 덮치고 말 거예요.
예?
안 돼!
어!
살려줘!
어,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기도 하고?
에?
맞아, 정상인데, 완전?
에?
많이 올라왔다.
그니까.
어, 진짜 금방 올라오긴 했네.
그냥,
아, 뭐야? 피크 별거 없네.
잠시 후.
다 왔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 <laughs> 나 분명히 쉽다고 삼십 분 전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와, 큰일 났다. 나 진짜 체력이 없어. 어떡하지? 나 완전 미쳐있어. 아! 날 버리고 가. 나 체력이 삼, 삼분의 일밖에 없거든, 옌룡아.
떨어지지 않았어?
안 돼!
이럴 수가.
잡아줄게! 잡아!
아!
아! 어.
아, 아.
어.
친구들, 내가 올라와 있어.
와, 먹을, 엄마 먹을 거.
이거 던져줄게.
응.
던졌어.
나 저거 안 먹으면 가망이 없으니까 갔다 올게.
이럴 수가.
근데 어디까지 가는 거야? 별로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어, 도착했다, 도착했다.
아.
어, 먹었다, 먹었다.
왜 먹었는데 부상까지 하니까 체력이 그대로지?
Ooh, that's kind of small.
버그인가?
우리에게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어요.
나쁜 소식, 나쁜 소식!
나쁜 소식은 조금 내려가야 될 수도 있다는 거고요.
오.
<laughs>
아!
좋은 소식은 가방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Let's go!
야, 가방!
맛있겠다.
가방에 먹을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제발, 제발
우와!
Hi!
좋은 거, 제발 좋은 거. 아니, 신호탄. 아!
아, 신호탄, 아!
아!
아, 아, 진짜 쓸데없는 거.
근데 잠깐만, 가방이 저 밑에 또 있긴 해.
저기 버섯도 있어!
버섯이 있어? 가자!
버섯.
가자!
누구 진짜 등반하시는데?
뭐, 이상한 버섯 나왔다! 이상한 버섯 나왔다!
아, 나이스. 아! <laughs> 사람들이 옆에서 사라지고 있어. 이거 무슨 일이야?
큰일 났다. 옐룡이 진짜 피 없는데?
저 십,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십분의 일? 그냥 리겜을 하는 게 더 빠를 텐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어, 뭐야?
잠깐만, 비명소리 뭐야?
안 되겠다. 저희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죠?
오케이, 가봅시다. <laughs> 잠깐, 야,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아니, 무슨 소리야! 오열하고 난리가 났는데?
어, 잠깐만! 안개!
안 돼!
안개!
안 돼!
엘리온이 거기 있으면 죽어! 안개 있으면 죽어!
<laughs>
잠깐, 소리가. <laughs> 마레님, 우리 웃을 때가 아니에요. 우리도 죽게 생겼어, 지금.
전 그래도 영결식을 설백님과 할 수 있어서 좋네요.
<laughs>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어머 어머.
그래도 우리 정도는 좀 편안하게 가는 거 아닌가.
그니까. 금방 갈게!
너무 추워. 어! 여기 라디오다!
두둥. 탐사 보고서. 당신의 시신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여기가 목표인데 우리 이렇게 갔다고?
우리가 이 회차니까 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이 불에 이 꾹 누르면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우와!
어?
어?
이런 꿀팁이 있었어?
그러면 이게 요리된 코코넛이 나와요. 이거 구워서 먹어보면은 스태미나가 엄청 많이 차는데 이렇게 태우면 안 차요.
볼게요. 응.
<laughs>
사람도 타나요?
에?
사람은 안 태워봤는데 태보, 타보시... <laughs>
<laughs> 마레님 이거요. 이거 따왔는데 맛있어 보이길래 먹었는데 이거 독이 있는데 이거 구워보면 먹을 수 있을까요?
어, 뭐야? 우와! 어.
어?
구워볼까요?
구워보자.
구우러 가자!
디유님 같은 사람들 덕분에 우리는 복어를 먹을 수 있게 됐구나.
내가 보고 먹게 해줄게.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뭘 듣고 있는 거야?
내가 캐리해줄게.
아, 독 있잖아!
<laughs> 자, 어린이 여러분, 이제 등산 갑시다.
네.
네.
에, 로프총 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로프총을 딱 쏘면은 거기에 로프가 걸리면서 우리가 그 줄을 타고 올라갈 수 있어요.
우와, 사람한테 쏘면 어떻게 돼요?
아,
사람한테 안 써봤는데 써볼까요?
전 공룡이에요.
아,
난 토끼예요? 난 토끼예요?
난, 난 해령이에요.
써볼까요? <laughs> 사람이 없네.
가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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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핫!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얼라?
올라가세요.
방금 뭐가 떨어졌어? 방금 뭐가 떨어졌어?
아, 아파.
방금 뭐가.
여기는 그거 해야겠는데? 피톤 설치해야겠는데?
중간에 피톤을 설치해볼게요. 이쯤에 설치해야겠다.
선생님, 저 물 먹어도 돼요?
아!
아이고, 아이고.
설치가 안 돼! 아!
네?
아, 여기 이렇게. 아, 설치했어요. 얍!
오케이!
오. 거기서 체력을 회복할 수 있어요.
오, 좋았다.
음, 딱 좋다.
오.
어, 그래도 높다. 어.
작아, 작아, 작아.
올라갈 수 있나?
어, 으아, 말도 안 돼! 아니, 이럴까 피톤 설치 왜 한 거야? 다들 영차영차 올라가는 모습이
아이고.
이상하다. 왜 아까랑 난이도가 다를 게 없어진 것 같지?
나이스.
여기 상자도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우와,
와, 뭐야 이게
와, 뭐 신기한 거 있다.
붕대랑 쿠키다.
스카우트 쿠키 붕대.
우와!
<gasps>
멋있다.
오. 혹시 피 단 사람?
아이, 나 너무 아프다.
<laughs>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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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없는 것 같아요. 응, 제가 갖고
아, 그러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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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있을게요.
가지고, 가지고 있자, 그러면.
아야.
오케이,
음.
아이고, 비유 아프다.
오케이.
<laughs> 비님 많이 아파요?
나 마음이 아파.
마음이 아프니까 붕대는 필요 없겠다.
마음이 아파?
마음의 상처는 붕대로 극복할 수
맞아.
어.
없거든.
마레님 T시죠?
<laughs> 어, 어떻게 알았지?
<laughs> 동족의 향기를 맡았어.
저, 저쪽에도 상자 있어서 까보고 올게요.
뭐가 있을까?
어?
올라가서 마실래요?
어, 조심해.
붕대! 등산 간식 믹스. 말해 배고파?
쬐끔.
받아볼래?
어, 받아볼까?
던질게! 근데 원래
받아볼까? 던져, 던져, 받아줄게! 아!
사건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일단 사람은 안 다쳤습니다. 식량이 다쳤어요.
예.
식량이 다쳤다고?
어.
내가 붕대를 버렸다는데?
뭐? 그러면 식량도 실종시키고 붕대도 버리고 온 거야?
근데 저 상자를 애초에 안 열었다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아, 그래. 상자인 줄 알고 갔는데 신기루였네. 얘들아, 상자가 없던 일이라고 옐룡이도 없었던 걸로 만들자니 그게 무슨 얘기야.
<laughs> 아니, 마련님 그거 채팅을 읽으시면서
왜, 왜 읽는 거야?
아, <laughs>
왜 읽는 거야?
<laughs> 사실 본인도 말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아이, 아이, 무슨 말이야. 아이, 채택이 못 돼가지고. 용용아, 그런 말을 하면 안 돼.
본인도.
알았지?
오! 어, 마시멜로! 대박!
어, 스모어야, 스모어?
와, 마시멜로! 자, 다음 산 정글입니다.
와!
저만큼을 또 올라가야 돼요.
와, 정말 행복해요. 어라? 비가 오네.
비와요!
아, 나 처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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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룡이라 담수에 약해요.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다이조브.
아, 아, 누가 소금 좋아.
이거, 이거 어떡해.
말해!
어,
그러면 옆에서
또 비 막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소금 뿌려주면 괜찮아?
어, 어, 괜찮아.
아, 농도 맞춘다.
아, 절임?
이거 저리는 거 아니야?
내가 먼저 얘기 안 했는데 왜 세배님이 먼저
<laughs>
어?
했단 말이야.
저기 처음 보는 과일 있어요.
설백님이 그랬을 리가 없어.
디유님, 디유님, 재밌는 거 할래요?
뭔데 뭔데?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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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못 참지 못 참지. 네.
저거, 저거, 저거 먹어봐, 저거, 저거.
와, 씨, 딱 봐도 재미지게 생겼네 이거.
빨리! 진짜 재밌겠지?
와, 와, 고기가 더 재밌다.
와!
와!
디유님!
뭐야, 뭐야!
디유님!
폭발물을 조심해! 이게 뭐야?
무슨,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설마 저 벽에 붙은 거 건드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말해도 해볼래?
폭발하는 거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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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어, 잠깐 여기 폭발물이 있는데 이거 좀.
에? 아니, 괜찮을 거예요.
조심.
안 계시구나!
<laughs>
여기 청소해줬네?
아, <laughs> 깔끔하죠?
와, 깔끔해 깔끔해.
나이스.
헤헤.
디유, 디유님 어디 갔지? 시작하지 않았어?
뒤, 뒤 오른쪽으로 가더니 갑자기.
지훈님 살아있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살아있어요.
죽었잖아!
아,
지훈이 죽었잖아! 언제 죽었어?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죽어버렸잖아. <laughs> 우리 이상한 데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좀 어디 돌아갈까요?
돌아갈까?
아니야. 그러다가 내가 죽었어.
<laughs> 지훈 어디로 갔었어?
좋은 방법은 아니야. 가방 있는 방향으로 가려다가 죽었어요. 맞음 맞음.
아니, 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어.
어, 확실히 같지 않긴 하네.
아니야.
맞음 맞음.
아니, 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
이야, 이야.
어, 개구리.
아니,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어.
아,
아, 오늘의
구경할 수가 있네.
와.
명장면이다. 어.
리얼 나 일 등. 점. 와, 일 등석, 일 등석. 와, 와, 와. 와, 개점. 어, 개점, 개점. 개점, 개점.
아니, 설백이도 떨어졌어!
딜이 한 번 더, 한 번 더!
더 보여줘, 더 보여줘! 가자!
난 왜 날아가지도 못해!
나 let's go, let's go!
아!
재밌다, 재밌다.
진짜 레전드다.
<laughs>
빠르게 코코넛 구워서 먹고 올라가 볼까요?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let's go!
봅시다.
좋아.
가자.
오케이, 이제 가자.
할 수 있다.
뭐든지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야.
에너지 드링크.
설백장, 설백장은 저쪽으로 갔나?
저기, 저기, 버섯 있어, 버섯.
아, 여기 있다.
아요.
백설공주에게는 사과를 먹여야지.
그거 죽이는 거 아니야?
아, 너,
이상하다.
어? 그러네?
독사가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어!
빨간 사과잖아!
이상하다.
나 독이는 사과였어!
아, 안 되겠다. 독사과 먹고 쓰러지면 내가 깨워줘야겠다. 어쩔 수 없네.
뭐라고?
아,
뭐라고?
옐로가 아무리 추격하다고!
어, 우리 진짜 빨라.
도착 후.
진짜 빨리 왔다, 우리 이번에.
미쳤어. 나 방금 붕대를 요리했는데 요리 배지 받았어. 스무 개 요리했다고.
아, 미친. 와, 비 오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
어, 비 오니까 왠지 난 또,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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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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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아, 어, 이제 짭짤해, 짭짤해.
<laughs> 소금 쳐줄게, 소금 쳐줄게. 척척척척척.
아,
아, 먹는 거였냐고! 먹는 거였냐고!
잠깐만, 방금 디유가 떨어졌는데?
어, 잠깐만. 아이, 잘못 본 거겠지. 무슨 소리야.
아, 잘못, 아니, 설마.
에이, 설마, 설마 붕대를 써야 되겠어?
설마. 설마.
내가 캐, 캐, 캐리해줄게.
설마?
나 아파.
아, 붕대했어, 붕대했어. 붕대 많이 했을 텐데, 우리.
어, 디유티 요리된 붕대 한번 맛보겠어?
아.
대체 왜 자꾸 요리를 해야 되는 거야, 일용띠?
어, 진짜 잠깐만.
아,
으아! 아!
마리아 길을 닦아줬어.
<laughs> 어, 됐다. 어, 터지는 거 너무 많아. 여기 터지는 거 너무 많아. 안 돼! 안 돼!
누가 갔는데?
살았어.
아니지?
누가 갔어?
제, 지, 죽은 거야?
갔다고?
나 파란색이 날아가는 걸 봤는데?
근데 왜 항상 디유님이 제일 먼저 죽는 걸까?
진짜지?
손잡아! 으아, 아, 어, 됐다.
예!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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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안 돼! 다 죽은 거야? 아니, 나 빼고 다 죽으면. 아니, 나 빼고 다 죽으면 어떡해!
Two thousand years later.
나 인간 승리해버렸어!
와, 부활했어!
부활해!
부활했어!
내가 말했지!
야, 이거 거다!
내가 말했지! 설백은 페이커라고! 내가 말했지!
이거 이거 대각콩나무 이거 뭐야?
뭐야? 이 완두콩 뭐야?
나 아까 신기한 거 주웠다고 자랑하려 했는데 모르고 써버렸나 봐. 진짜
아! <laughs> 와, 근데 신기하다.
근데 아니, 이걸 였다가.
근데
진짜 신기한.
아!
잠깐만, 마레가 죽었어! 구상 있는데 구상 매겨볼까?
어, 어.
어, 어, 뭐야.
우와!
안 좋은 꿈을 꾼 것 같아.
일로와, 일로와, 도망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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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닿아도 뜨거워지진 않네.
우리 아직 로프 도구들이 없어. 잠깐만, 누가 죽는데?
아니, 과일 구워보려다가 아니 이게 살아나네. 나, 나 진짜 꼼짝없이 죽은 줄 알았는데. 어. 어, 눈보라가. 어. 으아! 아.
떨어지는 거 아니지?
떨어졌지만 살았으니까 된 거 아닐까?
그, 그치? <laughs>
아하, 우리 구상 같은 고급품은 없겠지?
아무래도 이제 구상을 마레를 살리는 데 써가지고 합류하려면
나 내려가서 파밍을 할까 차라리?
이렇게 옆으로 가야 되는데 테스트가 될까? 마레가?
나 벌써 안 돼. 안녕, 솔백장.
안 돼.
<laughs>
마레 살아있나?
살아 있었지.
마, 마레. <laughs> 마레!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헤헤. 발을 헛디뎠지 뭐야?
안 돼.
어.
근데 일단 내 쉽지 않을 것 같아.
그 디유짱도 간 거 같아, 솔백장.
할 수가.
아, 옌영짱 곧 가겠구나? 아! <laughs> 그 설백장 놀라지 말고 들어.
에?
<laughs>
어?
안녕.
잠깐만.
안녕.
엔령짱 잠깐만. 잠깐만.
안녕.
안, 안티로프 주고 갈걸.
왜 내 눈앞에 영혼 세 개가 보이는 거지?
반가워. 우린 통나무라고 해. 들어줘.
<laughs>
예, 들어줘.
우리 고급 통나무야.
왜, 왜. 아니, 엔령짱 이럴 거면 안티 닷줄은 나 주고 가지.
<clears throat>
그러게 말이야.
와, 어, 앞에
내
상자,
상자.
생존을 가장.
상자.
어.
어, 어, 이거 고대 상자야 심지어.
고대 상자다.
어.
어?
에?
에?
저주받은 해골?
뭐지?
에? 딱 봐도 저주받은 물건.
에? 교감할 수 있어.
교감?
교감하기 해볼까? 내가 해골이랑 교감해볼게.
아!
가자.
근데 불길한데?
어.
그동감이 그동감이.
진짜 저 이렇게 통나무 드는 게임 진짜 많이 없는데. <laughs> 자, 여러분들 정말 재밌었어요.
아, 진짜 웃겼다.
설백자 기억해.
하.
설백자는 나의 페이커야.
<laughs> 내가 통나무를 드는 사람이 된다니.
재미가 잊었다.
재밌다.
재미가 있었다.
있었다.
우리 다음에도 합방할 수 있는 거지?
당연하지. 왜 나만 대답하지? <laughs>
야!